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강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내게로 나오라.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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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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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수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우리 한 번 더. 내게로 나오라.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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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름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명의 근원 되신 주께.
할렐루야. 8월 19일 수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생명수 같은 주의 말씀을 마음 깊은 곳에 가득 담아서 오늘도 하루 기쁨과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기름 부음을 더하시고 오늘도 생명의 말씀이 담대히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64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45면에 있습니다. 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라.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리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아멘. 이 시간 여호와의 구원을 구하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우리 수요일 복된 날 여러분의 성령의 강림하심이 강물같이 흐르는 역사가 있기 바랍니다. 물을 볼 때마다 참 저 물이 한강물을 볼 때마다 제가 놀라는 대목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뭔가 하면 아, 저렇게 큰 한강 하면 큰 강이란 뜻이거든요. 이게 이제 한자는 크다는 뜻입니다. 용비어천가에 여름 하나니 할 때 열매가 많다 이런 뜻이거든요. 고어로. 그런데 그 큰 강을 볼 때마다 저렇게 넓은 강에 젊은 물들이 어디서 나와서 저렇게 계속해서 1년 내내 흐르는 거. 우리가 이 개천절에 한강, 개천절입니까? 한강물 다시 흐르고 할 때 6.25 때 수많은 사람들이 한강 절교를 넘다가 떨어져 죽기도 하고 거기에 총탄에 맞아서 군인들의 이 피가 한강을 적셨던 때가 참 얼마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한강은 유유히 흐르면서 서해 바다를 통하여 흘러간다. 문제는 여러분, 호수는 그렇잖아요. 아니면 고여있는 물은 그렇잖아요. 고여있는 물은 썩을 가능성이 없고 그 썩는 물이 쓴 물입니다. 그게 삼국지에도 나오잖아요. 남방의 그 쓴물을 먹다가 병사들이 다 죽지 않습니까? 독이 되는 거예요. 근데 물은 흘러야 돼요. 흘러야 돼요. 오늘 우리 성령님은 강물같이 흐르는 성령. 그렇게 오늘 성령님은 흘러넘친다. 성령 충만. 그래서 생수가 흘러나게 하리라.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게 하리라. 예수님 말씀이거든요. 오늘도 날마다 나를 새롭게 하고 거듭나게 하고 소망 있게 하고 비전 있게 하는 성령님이 확 부음받아서 흘러넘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 우리는 그렇게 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 죄를 돌이켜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옆에 계시지 않는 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아닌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의 계심을 무시하고 망각하고 또 대적하고 반역하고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고통스럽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 본 큐티의 말씀을 보면은 성령님을 근심시켰다 이런 말을 써요. 네? 성령님을, 네? 주의 영을 우리가 여러분 주의 영을 인도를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주의 영을 따라가지 않았다. 그 구약의 주의 영이 뭐겠어요? 머리 위 가운데 임재함으로 우리를 하나하나 이끌어가는 영이에요. 근데 오늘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신 다음에 성령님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잖아요. 오늘 그분을 활동하게 하셔야 합니다. 그분이 오늘 우리에게 세력을 얻게 하셔야 합니다. 그분이 세력을 얻고 우리를 이끌어가게 하셔야 돼요. 근데 그분을 내 이성으로 누르고 내 경험으로 누르고 내 심지어 상처로 눌러놓고 나는 이런 존재, 나는 비참한 존재, 나는 다 잃어버린 존재, 나는 불행한 존재. 아, 마귀란 놈이요. 끊임없이 메시지를 주는데 성령의 메시지를 들으셔야 돼요. 오늘 성령님의 음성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사실은 마지막에 우리에게 준 기회가 끝나면요, 하나님의 심판주로 온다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 이 주님께서 초림을 보고 사람들은 아직도 주님이 다시 재림할 것에 대하여 상당히 가볍게 여기는 분이 있다면 정신을 번쩍 차려야 합니다. 초림으로 오신 분은 죽기 위해서, 우리를 대속하기 위해서, 대신 죄를 짊어져 처형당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는 고운 모양도 없고 흠모할 만한 풍채도 없고 그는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 같은 모습으로 그의 모든 전능을 묶으시고 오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가 3년의 공생애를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기적은 행했지만 절대로 그 기적을 공격적인 기적으로 행한 적이 없어요. 사람을 살리고 38년 된 병자를 일으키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하고 그리고 5,000명을 먹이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혈루병열 걸린 여인을 치료하시고 뒤에 와서 예수님 옷자락만 만졌어도 낫게 하는 기적을 보였는데, 그런데 주님이 그 능력을 가지고 로마를 공격했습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오늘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공격했습니까? 절대로 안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뭔가는 굉장한 슈퍼맨인데 절대로 공격하지 않는 걸 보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과소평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고 바라바를 살려둬라 이렇게 말할 때에도 온 무리들이 소리를 질렀는데, 그때 예수님의 전능성 주님은 다 묶으신 거예요. 그리고 바라바가 누구냐? 나예요. 내가 대신 산 겁니다. 그 예수님은 죽었는데 주님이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하면서 주님은 하늘로 승천하여 올라가셨는데 다시 올 때는 전혀 다른 모습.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심판주의 모습으로 온다 이거예요. 염소와 양을 나누고 오늘도 음부에 갈 자와 낙원에 갈 자로 나누고 영원한 천국에 갈 자와 영원한 지옥에 갈 자로 나누는 위대한 심판주로 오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오실 때 오늘 무서운 예표적인 표현이 이거예요. 1절에서 3절을 보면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 산들이 진동하고 불이 섭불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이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 진동하였사오니. 지금 이사야는 그렇게 임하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마는 이미 모세 때에 하나님이 임하신 이 임재 자체를 봐도 이 어둠 가운데 죄악된 오염된 세상 가운데 임재만 봐도 산은 진동하는 겁니다. 네? 근데 그분이 전능자로 완전한 거룩한 자로 임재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네? 여러분, 베드로전서에서 보면 하늘이 체질처럼 하늘이 두루마기처럼 땅이 체질처럼 녹아지는 역사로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모든 기회는 끝이에요. 그때 문제는 뭔가 하면 시간과 공간을 걷어가 버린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유한한 존재로서 시간의 어떤 아들, 공간의 아들로 살아갈 때 이 안에서 하나님의 카이로스, 하나님이 허락한 이 기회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순종의 기회, 누구든지 한 번밖에 없어요.
여러분, 환생 없습니다. 윤회 없습니다. 한 번밖에 없습니다. 오늘 태어나고 죽는 이 직선적인 내 인생의 역사의 종착점밖에 없습니다. 시간도 흐름도 하나님이 창조부터 종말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뿐입니다. 그 안에서 인생은 끝나고 역사도 끝납니다. 그럴 때 오늘 이 처음에 보였던 이 홍수로 인하여 유대 애굽 사람들을 죽이시고, 때로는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심판하시고, 홍수로 그 다음에 여러분 지구촌을 멸망시키고, 하나님이 했던 것들은 다 그림자일 뿐이에요. 마지막에 완벽하게 하나님은 이 불과 같은 능력으로 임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본 자도 없고 들은 자도 없는 역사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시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떤 자를 선대하느냐, 하나님의 의중과 의도를 이 와중에도 드러냈어요. 그게 5절입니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공의는 하나님 말씀의 법을 따라가는 겁니다. 공의가 공적인 의잖아요. 이게 문자적으로 보면. 그럼 자기 의가 아닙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의가 아니에요. 다 자기 말이 옳고 남의 말은 다 그러다 브로맨스 하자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자를 공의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여호수아에게 했던 말, 이사야에게 했던 말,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한다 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 백성들이 그렇게 하고 있느냐? 참 눈에 보이는 우상, 눈에 보이는 바알과 이 돈과 쾌락을 두 개를 결합하면 버틸 인간이 없는 거예요. 지금까지 역사를 보면 돈을 준다, 쾌락을 준다, 풍요를 준다, 쾌락을 준다. 네? 이게 바알이고 이게 아스타롯이고 이게 이세벨의 신이고 이게 여러분 가나안의 모든 가지 신들의 이름인데 하나님은 그것보다 평강을 준다, 하나님 나라를 준다, 땅을 기업으로 준다. 이렇게 해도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 빠져서 다 잃어버리고 패가망신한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크게 불러야 돼요. 오늘 우리는 6절 말씀처럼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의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이 바람에 날리는 토네이도에 날려진 우리 인생들이 어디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겠어요? 죄악의 바람, 세상의 바람. 요한계시록 표현을 보면요, 마지막 말세가 되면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의 이 사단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어둠의 컨텐츠를 가지고 교회까지도 확 물을 쏟아내어서 교회도 휩쓸려갈 만큼, 다 휩쓸려가는 건 물론 아닙니다만은 그만큼 힘을 가지고 세속적인 영향력을 행사한다 이겁니다. 세속화의 영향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동성애 얘기가 심각한 겁니다. 네? 이것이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고 더 이상 지금 인권보호법으로 충분히 인권이 보존돼 있고, 그분 동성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교회가 핍박한 예는 역사적으로도 없고, 그건 자기 선택이기 때문에 우리가 권면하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사랑의 마음만 있을 뿐이지 차별은 없어요. 근데 뭘 차별하는 거예요? 그 죄악을 마음껏 행하고 오히려 진리를 얘기하는 걸 봉쇄하기 위한 역차별법이에요. 사실은 나쁜 차별법입니다. 그렇게 될 때 성경 말씀 로마서의 강해, 레위기서의 강해 다 입을 봉하게 만드는 거고, 오늘도 그런 사람들을 오히려 성을 선택하게 만들고, 이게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법도를 떠나는 민족적이고 교육적이고 공적인 일탈행위인데, 과연 여러분 그 나라와 그 기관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이 죄악의 바람이 하나의 트렌드를 형성합니다. 뭐 영국에도 했대더라, 호주에도 했대더라, 뭐 캐나다도 했대더라, 선진국들은 다 이것을 허용한대더라. 이 거대한 바람이 몰아갈 때 이 바람 앞에서 진리를 붙들고 승리하는 사람. 네? 하나님은 누구냐? 하나님은 전능한 주권자입니다. 여기 오늘 8절에 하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오늘 8절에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이 말은 뭔가 하면 주님, 이 흐름과 이 바람 앞에 우리가 지킬 능력이 없사오니 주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재창조하여 주시고 주는 토기장이요 우리는 진흙이니 주여 우리를 만들어 주옵소서. 이 개입을 구하는 기도예요. 여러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는데 창조자 이름을 부르십시오. 오늘도 엘샤다이 이름, 엘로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여호와 치드케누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여호와 라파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여호와 니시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하나님, 오늘 여기서 믿는 자가 없다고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아무도 주를 따르는 자가 없다고 할 때 나는 주를 믿고 따르고 진리에서는 남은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살 길입니다. 이게 살 길. 네? 그래서 이게 로마서에도 주는 토기장이요 주는 우리는 진흙이라고 했거든요. 이게 전적인 주권이에요. 왜 나를 선택했는지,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는지, 요 모양 요 꼴, 이게 아주 자기를 조소하는 표현으로 쓸지 모르지만 요 모양 요 꼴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나를 사랑하셔야 돼요. 진정으로 거듭난 사람은 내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시고 내 경험마저도, 그래서 하나님이 준 경험이 아닌 것은 할례를 향하여 떨쳐 잘라내 버리고 하나님의 창조 때 품었던 환상이 내 것이에요. 그걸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지 않습니까? 네. 어떤 사람 평생 자기 몸에 핸디캡을 가지고 이게 조금 높아야 하는데, 이게 조금 더 아주 V자가 돼야 되는데, 이게 좀 길어야 하는데, 그래가지고 무리수를 둬서 자꾸 하나님의 형상에 손댈 필요가 없고 그냥 사랑하시면 이뻐요. 이쁘다고요. 이뻐지기 점점 이뻐지고 점점 진가를 발휘하게 돼 있고 내면의 아름다움을 꿈꾸시고, 오늘도 여러분 주님이 주권자라는 사실은 오늘 우리를 모두 재생산할 수 있는 분이시다. 이 기도 강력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돌이켜볼 때 누가 우리를 리모델링할 수 있겠어요? 우리 교회도 건물을 보니까 좀 꽤 돼서 그런지 여러 가지 비 새는 데도 있고 뭐 하는데 이 리모델링이 필요해요. 필요해. 우리가 유지하기 위해서는. 근데 하나님은 리모델링 수준을 넘어서 완전히 옛적에 내가 그런 모습인데 과연 지금도 그런 모습일까 할 정도로 완전히 재창조도 할 수 있는 분이셔요. 그럴 때 주님, 내가 그런 하나님의 의의 그릇들은요, 절대로 비교하면서 제 금그릇입니다, 왜 은그릇입니까? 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욥이 여러분 마지막에 의로웠지만 절대적인 주권에 순복을 하게 되면서 결국은 하나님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문제구나 하는 걸 회개하기까지 이르게 되는 거예요. 절대 주권자 하나님. 오늘 그렇다면 그 주권이 내게 긍휼로 임하도록, 선으로 임하도록, 축복으로 임하도록, 회복으로 임하도록 구하십시오. 세상이 아무리 악하다 해도 세상만 보지 마시고 주님의 전능함, 주님의 사랑하심, 주님이 나를 품으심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